오늘은 저희가 제작해드린 대리운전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산타대리운전은 대리운전 운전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메인 페이지에는 자동차 이미지를 슬라이드 형식으로 설정해드렸어요. 추가로 메뉴 바로 가기 폼을 설정해드리고 고객센터 연락처를 기재해드리면서 빠른 정보 공유를 도와드렸어요. 회사 소개 창에는 소개말과 연역, 오시는 길을 설정해드렸어요. 서비스 안내 창에는 다양한 서비스를 소개해드렸어요. 이용요금을 지역별로 정리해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표로 제작해드렸어요. 보험사고 처리 과정을 단계별로 정리해서 기재해드리고 가입증명서를 첨부해드려서 회사의 신뢰도를 높여드렸어요. 법인 서비스 창에는 서비스 내용과 법인 업체를 소개해드리면서 고객님들의 이해를 도와드렸어요. 차량 탑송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전화 상담을 통해서 예약을 진행해보세요. 고객센터 창에서 빠른 정보 공유를 도와드렸어요. 댓글 폼을 이용해서 궁금증도 풀어보세요. 저희는 업종에 맞는 시스템과 디자인으로 제작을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십육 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